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주식효자예요. 어제 영상이 안 올라갔죠? 어제 주말이었는데 제가 컨텐츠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이번 주에는 영상이 매일매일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어제 올리지 못했고 어제는 그냥 이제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좀 할까 유튜브를 하다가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는 거의 매일 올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짧게 올릴 거고 요점만 딱딱 해서 10분 내외로 10분 정도로 영상을 끊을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그 영상 길이를 줄인 만큼 핵심 내용만 담아왔고 이 영상 보고도 충분히 좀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려야겠죠. 그러려면 10분 동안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또 공부해서 내가 이제 내 주식으로 이렇게 수익 내면은 그만큼 또 기분 좋은 게 없죠. 그러니까 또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내일 10분 공부해서 시드 대비 10% 이상 수익을 내봅시다. 아시겠죠? 자, 바로 들어갈 건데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이제 제가 영상을 축소한다고 해도 양보 못하는 건 못하는 게 하나 있죠. 바로 복귀예요. 복귀만큼은 양보를 할 수가 없어. <laughs> 그러니까 왜냐, 오늘 장을 알아야 우리가 내일 매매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뭐 제가 효자 종목 말하는 것만 딱딱 하는 게 아니고 그 전날의 분위기를 알아야 다음 날까지 모멘텀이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 제 시나리오가 틀릴 수도 있죠. 그러면 우리가 공부한 걸 토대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서 어떻게 갈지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복귀만큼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자, 6월 17일 국내 증시 요약이에요. 주말 중 넘쳐나는 호재 기사 너무 많았어요. 진짜 너무 많았고, 현대차의 인도 상장이 있었고, 우즈벡 그 철도 수출이 있었고, K뷰티, 뭐 아마존, 그 아마존에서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설명회를 열죠. 뭐 그런 뉴스도 있었고, K푸드 아마존, 이건 뭐냐? K푸드 아마존에 지금 진출을 해 있는데 더 확대를 한대요. 정부에서 밀어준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정부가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있습니다. 지금 뷰티랑 K푸드는 계속 그 매달 수출 실적이 잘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 그래서 정부가 지금 이쪽을 적극적으로 밀고 있고, 그리고 방산도 그 우리나라 국방부 장관이 이번에 루마니아랑 폴란드에 이제 방문을 해서 우리 제품을 많이 이제 알리죠. 그래서 방산 테마, 그리고 전력은 이제 여름이 다가와서 전기 부족 뉴스도 있었고, 트럼프나 바이든 이제 11월 대선이 있는데 그때 둘 중 이제 뭐 당선되는 사람, 아니 그러니까 둘 다 미는 정책이 전력이에요. 전력 인프라 이쪽은 포기 못한다고 하죠. 그래서 호재가 너무 많았어요. 지금 이 굵직한 테마가 굉장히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상. 그래서 장 초반부터 수급 분산이 심했습니다. 굵직한 뉴스들이 많아서 그런지 수급 분산이 심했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현대차가 제일 여기서 좀 사람들의 관심을 끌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랑 효자방은 요 현대차 인도 상장에 대한 테마를 시가를 베팅을 했고, 이것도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현대차가 이제 인도에서 상장을 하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인도에 진출되어 있는 기업들이 있어. 그런 종목들만 가지고 시가 베팅을 했습니다. 뭐 화신, 그리고 서연이화 이런 애들. 그래서 뭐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많이 먹고 나왔고, 예상대로 현대차 테마가 가장 강했고요. 세계 정세는 마크롱 리스크가 있죠. 마크롱이 뭐 대선을 조금 앞당긴다고 했나? 그래가지고 뭐 역풍을 맞아서 좀 그 프랑스 증시가 좀 많이 이제 하락을 했고, 마크롱이 그 금융 쪽에서는 그 증시 쪽에서는 좀 되게 우호적인 정책을 많이 펼쳤다고 하는데, 이런 리스크 때문에 이제 증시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미국은 그게 이제 크게 영향이 없었어요. 유럽 증시는 전체적으로 좀 하락을 했거든요. 뭐 예전 그 영국 브렉시트처럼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뭐 좀 유럽 전체적으로는 좀 떨어졌는데 미국은 크게 영향이 없었고, 국내 시장은 이런 리스크가 있다고 해도 만약에 우리나라 지수가 안 좋다 그러면 수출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은 조금 덜 영향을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수출주는 지금 얘네들은 실적이 많이 오르고 있고, 그쵸? 그리고 뭐 다음 분기 실적도 계속 역대급으로 갱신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눌려도 높은 구간이긴 해요. 얘네 둘이 지금 많이 올라서 높은 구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분명히 반등이 시원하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오늘은 지수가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지만 우리나라 증시가 혹시라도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 우리나라 지수가 안 좋다 그러면 수출주 중심으로 모아가는 거, 아니면 많이 눌렸으면 그때부터 조금 단타 scalping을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저는 오늘 그 화신 서연이화 이거 제가 어젯밤에 효자방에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네 둘을 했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은 S&D로 하루 종일 진짜 484848 하면서 다 발라먹었어요. 금요일은 S&D, 오늘은 얘네 이렇게. 오늘은 근데 그냥 오전부터 수익이 너무 크게 났어. S&D 종배한 것도 갭이 오늘 오전부터 슈팅이 나왔고, 뭐 화신, 서연이화 이런 애들도 오전부터 슈팅이 나오고, 그리고 그 한국가스공사 걔를 갖고 있었는데 걔도 이제 오전부터 뭐 슈팅이 나오고, 그래서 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매매가 상당히 좋았고, 그리고 세계 증시는 일단 금요일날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미증시 같은 경우는 나스닥이 0.12% 상승, 필라 반도체는 마이너스 0.07% 하락을 했습니다. 국내 지수는 코스피가 0.52% 하락, 코스닥이 0.37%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강세 테마는 그래서 오늘 현대차, 그리고 음식료 쪽에서는 수산 쪽이 강했죠. 그 중에서 이제 그 사조 그룹, 얘네가 이제 냉동 김밥을 수출한다, 뭐 이런 이제 뉴스가 있었고, 그래서 얘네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근데 저는 좀 그래도 사조그룹이 그런 뉴스로 인해서 좀 상한가를 금요일날 갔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강할까? 그랬어요. 근데 여기 써놨죠. 재료가 생각보다 약한 것 같았어요. 근데 오늘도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사조그룹이. 그리고 반도체 쪽에서는 반도체도 뭐 양호했어요. 삼성전자는 좀 떨어졌지만 삼전은 약간 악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떨어졌지만 유리기판 쪽은 괜찮았다. 전체적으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방산 테마, LIG 넥스원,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이런 애들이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바이오, 저출산까지 좀 오늘 괜찮은 모습이었고, 그리고 약세 테마는 화장품 테마. 화장품 테마는 지금 뭐 차익 그 실현 매물이 나와서 그런지 계속 고점이었고 오늘 조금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시간 외에서 싸그리 다 올랐죠, 다시. 그래서 화장품 테마 2차전지는 그 에코프로머티 블록딜에다가 트럼프의 그 발언이 있었죠. 그 전기차 지원 싹 다 없앤다 이런 게 이제 저번 주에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2차전지가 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력 테마는 오늘 갭이 살짝 뜨다가 다 죽더라고요. 그래서 전력 테마는 오늘 조정이 나왔고 원전 역시도 좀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유전, 애플 테마는 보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복귀를 해봤고, 그래서 이번 주 우리가 주시해야 될 테마 뭐가 있을까요? 똑같습니다. 저번 주랑 비슷해요. 자, 일단 K-뷰티 봐야 되고, 그리고 K-푸드 봐야 되고, 여기서 다 대장 혹은 2등만 매매하면 돼요. 당일 당일 대장이 매일 바뀌긴 하지만 그 이제 이번에 올라올 때 가장 세게 올라온 녀석들, K-뷰티는 누가 있어요? 실리콘투가 대장이죠. 그리고 K푸드는 누가 있어요? 원래는 삼양식품 이런 애들이었는데 금요일 날이랑 오늘까지는 사조 그룹이 있죠. 그 중에서 사조 뭐였지? 사조식품이었나? 사조대림. <laughs> 사조대림이 대장이었죠. 근데 저는 그냥 이 식품 중에서는 당연히 지금 불닭볶음면, 그 K라면 중에 이제 삼양식품이 대장이라고 생각하고, 그쵸? 얘가 스타트를 끊었잖아요. 삼양식품을 보고 있습니다. 얘 이제 삼양식품이랑 여기에 이제 소스를 만드는 S&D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볼 예정이고, 그리고 K뷰티에다가 K푸드, 그리고 현대차 인도 상장. 근데 자, 인도 상장이 9월에서 10월이라고 해요. 그리고 오늘 그 공시가 떴어요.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기사. 그래서 현대차 종목에 그런 공시가 떴는데 그게 이제 6개월 이내에 그 답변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현대차 인도 상장은 지금 그 뭐 서류 제출했다 이래가지고 이제 서류 제출하고 뭐 몇십 조를 끌어올 수 있다, 달러를 끌어올 수 있다 해서 이제 오른 건데, 이제 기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한 이번 주 안에는 무조건 꺾이겠죠. 당연히 좀 꺾일 것 같고, 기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호재긴 호재예요. 그래서 뭐 스윙 투자 이런 걸 해볼 수 있겠지만 우리는 약간 단타 성향이 강해서 이번 주 저는 뭐 내일 오전까지만 일단 매매를 하려고 해요. 현대차 이제 그 인도 테마, 인도 상장 테마 애들. 그래서 얘네들은 내일 오전까지만 하고 그 다음 그 이후에 눌리면 그때 한 번씩 눌림, 반등 그런 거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방산은 모르겠어. 방산은 강하긴 한데 일단 애들이 전체적으로 무거워요. 그래서 효자 종목으로 하기에는 그러니까 좀 늘어질 때도 있고, 물론 국방부 장관이 루마니아랑 폴란드를 이번 주 금요일까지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계속 기사가 나올 수 있어. 장중에 한 번씩 칠 수 있는데 너무 무거워.
그쵸? 그래서 방산은 솔직히 장중에 살짝살짝 그냥 해볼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효자 종목으로 알려드리기에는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요렇게 일단 내일은 요렇게 요 안에서 매매를 할 거고, 이거에다가 저번 주 금요일 그리고 오늘까지 신규 상장 테마가 있었어요. 신규 상장 애들이 있었죠. 오늘은 라메디텍이었나요? 걔랑 그리고 금요일 날은 뭐가 있었지? 라메디텍이랑 금요일 날 그리드위즈, 이렇게 그리드위즈까지. 얘네들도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터졌어요. 그리고 굉장히 많이 이제 또 좀 조정이 나왔고, 그래서 얘네들도 한 번씩 봐줘야 되고 반등이 시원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둘 다 신규 상장인데 괜찮은 기업이에요. 그리드위즈는 약간 ESS 쪽이고 라메디텍은 피부 미용 그리고 의료기기 개발하는 이런 업체죠. 그래서 얘네들도 한 번씩 봐주고 요 정도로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효자 종목부터 공부를 하면 당연히 오늘 이제 현대차 인도 상장 중에서 상한가를 간 화승 RNA가 있죠. 당연히 얘를 이제 볼 건데, 오늘은 제가 서연이화랑 화신을 했어요. 서연이화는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시가 들어가서 괜찮게 먹었죠. 6% 먹고 나머지 20% 남았는데 20%는 한 2% 정도에서 끊었어요. 그리고 화신 이런 애들도 얘는 눌림 먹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근데 저는 오늘 얘네가 대장인 줄 알았는데 이제 얘가 화승 RNA가 장 중간에 이렇게 쏘더라고요. 그쵸? 그 화신이랑 서연이화 같은 경우는 이제 장 시작하고 바로 쐈는데 얘는 이제 장 중간에 이렇게 쏴가지고 결국 상한가를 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대차 인도 생산 테마 중에서는 현대차 테마 중에선 얘가 대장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차트가 좀 안 이쁘다. 이게 뭐야. 일단 내일 보긴 할 거예요. 갭 적으면은 시가에 해볼 예정인데 갭 많으면은 얘는 조금 하기가 꺼려져요. 오히려 저는 화신이랑 서연이화 내일까지 이어서 볼 것 같습니다. 최근 추세가 좋잖아. 이런 거 보면은 일단 정배열로 돌아섰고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이동평균선이 돌아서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그리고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고, 화신 역시도 비슷하죠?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돌아섰어요. 5일선, 11선, 21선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게 탄탄히 올라가고 있는 느낌이죠. 화신이나 서연이화 두 개 다 탄탄하게 올라가는 느낌인데, 화승 RNA처럼 오늘 한 번에 이제 상한가로 역배열이었다가 한 번에 상한가로 이제 정배열을 돌리려고 해요. 이러면 내일 좀 답답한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런 애들한테는 저는 비중을 크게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 시가에 보긴 할 건데 갭 많이 뜨면은 안 할 예정이고, 오히려 상한가 라인 이런데 4,900원, 혹시 내일 4,900원까지 밀리면은 이런 데서는 한번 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식료 테마 쪽에서는 당연히 이제 사조 대림이 대장이죠. 근데 얘는 단기 가열 예고를 갔어요. 그리고 투경 공시도 떴습니다. 이렇게 두 개. 근데 시간 외에서 또 올랐어. 5%나. 거래대금도 3천억 가까이 터지고, 일단 뭐 김값도 많이 오르고 있고, 그리고 얘네가 냉동 김밥을 지금 수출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뭐 순이익이 더 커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좀 더 강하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단기 과열이랑 투경 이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시간 외에서 지금 5%나 떴어요. 그러면 사조 대림보단 저는 그냥 S&D가 계속 좋아 보여요. S&D가 최근 이제 신고가를 갔죠. 이때 상한가를 가면서 신고가를 갔고, 자, 이게 시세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시세봉이 뭐냐면 세력들이 이제 출발하기 전에 여기서 개인들 물량을 수익 실현을 시켜준 거예요. 이거 신고가였거든요. 개인들 물량 여기서 수익 실현 다 시켜주고 여기서 이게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으면 세력이 털고 나간 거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됐어? 결국 다시 올렸어요. 굳이 돈을 쓰면서 여기서 상한가를 만들었죠. 그럼 상한가를 만들었잖아. 시가와 종가는 세력이 만들죠. 이 상한가를 만들었다는 건 여기서 세력들이 돈을 굉장히 많이 썼다. 왜? 여기서 물린 사람들 많았을 거 아니에요. 시세봉 나왔을 때. 그쵸? 다 먹어주면서 올렸어요. 왜 상한가를 만들었을까? 왜 돈이 많이, 많이 여기서 썼을까요? 앞으로 더 많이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여기서 상한가를 만들고 이 개인들 물량까지 싹 잡아서 상한가를 만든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승 여력이 더 있다고 봅니다. S&D는 현금 유보율도 좋아요. 지금 이 회사가 현금 유보율도 좋고, 그리고 오늘 삼양사, 삼양식품 이런 애들이 또 신고가를 갔거든요. 아무튼 S&D는 얘네들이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좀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 오늘 그리고 이틀 상승하고 하루 정도 이런 음봉이 나왔는데 이런 거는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이런 저점을 깨지 않았다는 점에서 S&D가 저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S&D를 내일 시가에 할 예정이고 시가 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세웠어도 우리가 자고 일어났는데 뭐 아침 새벽에 혹은 미장에서 훨씬 더 큰 뉴스가 나와. 그래서 사람들이 그쪽으로 관심이 더 쏠려. 그러면 저는 얘네들 버리고 걔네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시나리오 세워놓는 건 A 플랜, B 플랜 이런 걸 다 짜놓는 거예요. 근데 뭐 그냥 무난하게 흘러갈 경우에는 이렇게 한다는 거고, 이제 뭐 새벽이나 아침 혹은 밤에 더 좋은 뉴스가 나온다? 그쪽으로 플랜을 갈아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100% 신뢰를 하시면 안 돼요. 그게 궁금하시면 효자방에 와서 같이 매매를 하면 되겠죠. <laughs> 그래서 저는 S&D가 지금 좀 더 괜찮아 보이고, 그리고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오늘. 이거는 이제 저번 주부터 계속 나오던 뉴스입니다. 전 세계적 감염병 유행 비상, 국내선 발작성 기침 100일회가 120배 급증을 했대요. 이게 저번 주부터 나왔고, 국내 누적 100일의 감염자가 1600명, 10년 사이 최대치래요. 전 세계 동시 다발적 확산, 한 명이 최대 17명까지 감염을 한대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 독감, 홍역, 그리고 결핵 등 전 세계 전염병 13개가 급증을 했고, 코로나 면역 체계 무너져 분석, 백신 접종에 대한 인식 개선 시급. 그래가지고 오늘 국제약품이 이제 강하게 올라왔죠. 그때 이제 일본 감염병, 뭐 마이코플라즈마 뭐 이런 것들, 그때도 이제 국제약품이 이제 강하게 올라왔고, 또 오늘 특징주를 붙여줬어요. 100일에 뭐 유일하게 고칠 수 있는 뭐 약이 있다. 뭐 그래가지고 국제약품이 올라왔는데, 뭐 여수시에서 발작성 기침 100일에 가파른 증가 주의 당부 뭐 이런 뉴스도 있었고, 해서 국제약품이 오늘 이제 간만에 이제 세게 올라왔고, 그러니까 저번 주부터 뉴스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시세봉이 나왔어. 그러면서 우상향을 하고 오늘 이런 기준봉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차트는 딱 이런 거예요. 최근 추세가 안 좋다가 조금씩 올라가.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 조금씩 우상향하다가 오늘 같은 기준봉 나오는 거. 그러니까 화신도 그랬고 서연이화도 그랬고 국제약품 다 일봉이 비슷하죠. 이런 걸 좋아하는 거고, 화승 RNA처럼 역배열이었다가 갑자기 상한가 나온 거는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자, 볼까요? 다시 화신. 최근 이런 식으로 상장 살짝 올라가다가 우상향하다가 이렇게 서연이화 다시, 그쵸? 이렇게 화승 RNA 갑자기 역배열이었다가 갑자기 상한가, 그쵸? 그리고 국제약품도 우상향하다가 기준봉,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국제약품은 지금 재료도 좋고 감염병이라는 게 금방 사그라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모멘텀, 재료의 연속성이 며칠 동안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뭐 내일 만약에 이거를 매매해서 물리더라도 내가 저점에서 잘 잡는다면 분명히 돌아 나오거나, 돌아서 이제 살아나오는 게 아니라 무조건 수익으로 나와야겠죠. 수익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국제약품도 시가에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K푸드, 지금 K푸드랑 현대차랑 이 저거 100일에까지 받고, 그리고 시간 외에서 화장품 테마가 싸그리 다 올랐어요. 삐아, 선진뷰티사이언스 이런 애들이 올랐는데, 솔직히 화장품 테마는 너무 많이 올라서 모르겠어. 얘네들은 뭐 효자 종목으로 당연히 내일 봐야 되긴 하는데 좀 대응이 어려울 것 같아. 전체적으로 좀 갭이 떴고 해서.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추천 안 하고 효자방에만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리드 위즈가 시간 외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시간 외 첫 타임에는 오르다가 쭉 빠지다가 다시 오르면서 마감을 했어요. 그리드 위즈는 금요일날 상장에서 굉장히 많이 빠졌고, 얘는 공모가가 4만원이었어요. 그래서 4만원에서 오늘 한다라고 해서 처음에 저점을 잘 잡았어. 얘 매매했거든요. 5% 가까이 수익 났는데 2%에서 수익 실현하고 종배를 했습니다. 근데 종배를 했는데 종배할 때가 이제 한 1.5%, 6% 정도 수익이었고, 뭐 가만히 놔뒀으면 지금 5%까지 수익이 났겠죠. 하지만 털렸어요. 언제 털렸냐? 이때 털렸습니다. 4시 반에. 이때 털렸고, 그러니까 이때 그냥 나왔어. 본전 위협해서 거의 마이너스 한 0.2% 됐잖아요. 이때 다 나왔다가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은 이제 제가 뭐 단기 수익 계좌, 단타 계좌 이렇게 둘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떨어지면 이제 아예 안 보려고 했거든요. 그리고 효자방에도 말하고, 근데 다시 이렇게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갔고 1.65%, 그래서 지금 2%가 안 되게 수익 중인데, 그리드 위즈도 공모가에서 4만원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는 거라 뭐 5만원 이런 데까지는 세게 갈 수도 있거든요. 예, 금요일날 거래대금이 1조 6천억 원 가까이 터졌어요. 그리고 반등이 안 나왔는데 이런 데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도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놓고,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세우면 여러분들 이거를 다 오전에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시간대별로 다 이걸 나눠놔요. 오전에는 시장에 관심이 제일 큰 이쪽 테마부터 하는 게 낫겠네. 그리고 장중에는 얘를 모으면 좋겠네. 이런 게 저는 머릿속에 다 돼 있어. 교통 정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제가 지금 뭐 우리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런 종목이 좋아 보입니다 하면 오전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매수를 한다든지 그러면 절대 안 되겠죠. 그러면 진짜 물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교통정리를 잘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고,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 종목 해서 수익 내고 나오고, 그리고 다른 종목 해서 수익 내고 나오고, 저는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게 이제 여러분들 수익을 더 극대화하는데 좋은 매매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뉴스 몇 개만 보면은 뭐 4조 재판 노리는 현대차 사상 최대 IPO 인도 잡는다 하고 해서 주말에 굉장히 이제 크게 뉴스가 나왔죠. 근데 재료의 연속성, 모멘텀이 9월, 10월 굉장히 좀 길게 남았어. 그러니까 이번에 상승했다 어느 정도 조정 나오고 다시 8월 정도부터 이제 좀 다시 강하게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방산 수출 성사시 루마니아 철도 교통 인프라까지 솔깃 제한. 요거 이제 주말에 뉴스가 있었고, 그래서 국방부 장관이 이번에 루마니아 정부랑 폴란드 여기 만나면서 이런 거, 루마니아 정부가 철도 현대화에 적극적인 만큼 현대 로템도 주요 파트너로 꼽힌다. 일각에서는 전차와 철도를 묶어서 패키지로 수출할 가능성도 제기된대요. 이런 것들은 현대 로템한테는 좋은 호재 기사죠. 그리고 루마니아는 안보를 강화하고자 국방 예산을 GDP 대비 현재 2% 수준에서 2.5%까지 늘린다. 오는 2032년까지 주요 무기 도입에 55조 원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폴란드도 여기 앞서 K2 전차, K9 자주포 등을 구매했던 폴란드도 교통 인프라 개선을 위해 현대로템의 트램을 택했었다. 현대로템은 2000, 다 현대로템 이런 기사네. 이런 뉴스도 있었고. 근데 오늘 가장 많이 오른 거는 LIG 넥스원이 있었고요. 아무튼 자, 음식료주 K푸드 수출 호조에 동반 강세. 여기 보시면은 DS투자증권에 따르면 5월 라면 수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34% 증가했는데 이 가운데 삼양식품이 52% 늘며 전체 성장을 이끌었다. 지금 삼양식품이 강한 이유죠. 그리고 K라면 유럽 수출 탄력 EU 유해물질 검사를 철회했대요. 그래서 유럽에 더 들어가기가 훨씬 수월해졌다. 수출하기가 수월해졌다. 이런 것들 때문에 식품 테마가 지금 더 강하게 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영천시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발생해서 저거 윙입푸드랑 그리고 이글벳 이런 애들이 올랐는데 얘네들은 아직 주도 테마는 아니라서 볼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효자 종목은 지금 제가 말한 애들 뭐 화승 R&A, 사조 대림, S&D, 국제약품 이런 애들이 있겠죠. 그리드 위즈 이런 애들 위주로 내일 매매를 할 거고, 이건 언제까지나 지금 예상 시나리오예요. 제가 100% 한다는 건 아니고, 저는 시가를 언제 정하냐면 지금 이렇게 정해두고요. 이런 식으로 정해두고 내일 오전에 일어나서 8시 40분부터 다 전체적으로 한 번씩 눌러봐요. 갭이 몇 프로 떴는지 이런 걸 다 눌러본 다음에 또 갭이 많이 뜨면은 내가 먹을 구간이 적어질 수도 있잖아. 그쵸? 그래서 오전 뉴스까지 다 확인하고 그게 맞다면 재료의 모멘텀이 오늘까지도 이어질 것 같다 하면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시가가 여러분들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만큼 시가는 어려운 대신 그 단기간에 3분, 10분 안에 5%, 10% 이상의 수익을 내기 때문에 이렇게 시나리오를 좀 체계적으로 세우는 게 중요하겠죠. 만약에 내가 시나리오 세워서 시가 베팅을 했는데 걔가 안 가, 그 종목이 안 가. 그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눌렸다 갈 수도 있고. 그러면 일단 나오는 게 좋습니다. 원래 강한 종목은 시가부터 시가를 깨지 않고 바로 올라가요. 그런 게 이제 굉장히 좋은 매매라고 할 수 있고, 오늘 제가 이렇게 서연이화 매매했듯이 시가부터 시가 사서 눌린 구간이 없죠. 그냥 계속 수익이었습니다. 편하게 이런 식으로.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선 이런 시나리오 항상 우리가 공부를 해야겠죠. 또 영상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일도 여러분들 이런 효자 종목 그리고 뭐 뉴스 그리고 미장 이런 거 참고해서 오전 아니고 내일 그냥 핵수익 다들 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내일도 아니다. 요거 하나 보고 와야지. 내일 뭐 일정 별로 없네요. 중국 6.18 쇼핑 축제 개최. 이게 중국 상반기 최대 쇼핑 축제. 이거는 중국 전자상거래 기업 징둥의 창립일. 그래서 이게 뭐 굉장히 큰가 봐요. 이러면 화장품 테마가 내일도 좋겠네. 화장품 테마는요, 저는 일단 실리콘투 얘는 좀 눌렸으면 좋겠어. 얘 대장인데 눌림 보고 있고, 일단 저는 선진뷰티사이언스 좋아합니다. 얘는 계속 설명을 드렸고, 얘를 만약에 한다면 저는 얘를 할 예정이에요. 이 정도. 아시겠죠? 자, 그럼 내일도 효자 종목으로 효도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